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임영웅 시대에서 온 빵웅이 채널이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에 대해 신속 뉴스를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이 세젤 멋이네요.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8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네이버 나우를 통해 찾아온 세 번째 트롯 스페셜 인연 영탁 정동원이라고 전했다. 이어 잠시 후 오후 8시 네이버 나우에서 만나요라고 덧붙였다. 이번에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네이버 나우 트롯 스페셜 인연 스튜디오에서 인증샷을 남기고 있는 정동원, 영탁의 모습이 담겨있다. 무엇보다 팬들은 왜 임영웅이 신프로그램에서 출연하지 않냐고 질문했다. 영탁이 임영웅을 대체했으냐고 판단을 냈다. 한편 트롯 스페셜 인연은 오는 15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후 8시 네이버 나우를 통해 즐길 수 있다. 바로 자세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류지광이 임영웅과 다정한 셀카를 공개했다. 류지광은 지난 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웅이랑 올만에 함께했지 내일 만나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두 사람은 화사한 핑크색 티셔츠를 입고 동그란 안경을 써 쌍둥이 같은 모습이었다. 안경에 스마일 스티커를 귀여움이 넘쳤다. 류지광은 오늘 8일 방송되는 뽕숭아학당을 방송한다. 트로트 가수 박구윤, 류지광, 나태주, 이대원, 신인선, 김경민이 출연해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톱6과 브로맨스 커플을 맺고 짝꿍 매칭쇼 뽕생연분을 펼칠 예정. 톱6과 트롯맨들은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매력 어필 타임을 가진다. 장민호는 숨겨왔던 저글링과 팬터마임 실력을 선보이고 이찬원은 오마이걸의 던던 댄스를 구수한 춤으로 재탄생시켜 매력남으로 등극, 웃음을 자아냈다. 뽕생연분 6 커플을 기대해 원하는 짝꿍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 사랑과 전쟁을 방불케 하는 짝꿍 매칭 경쟁이 벌어져 임영웅, 나태주, 영탁 사이에서는 삼각관계까지 발생, 눈길을 사로잡았다. 김희재는 사랑과 정열은 오직 이 사람이다라며 일편단심 속마음을 드러내고 천재 프로듀서 영탁은 신곡이 필요하면 연락해라며 적극적인 러브콜 공세를 보낸다. 우여곡절 끝에 짝을 이룬 뽕생연분 6 커플은 대망의 전국 짝꿍 노래자랑 무대를 꾸민다. 한편 미스터트롯 톱6의 단체활동 계약이 오는 12일 종료됨에 따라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 등 톱6이 함께 촬영하는 뽕숭아학당도 종료되는 것 아니냐는 설이 제기되어 왔다. 하지만 뽕숭아학당 관계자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에 대한 무슨 생각하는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좋아하시면 좋아, 그리고 구독 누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